우선 단호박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면역력 강화. 단호박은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는 시력 유지와 피부 건강에 기여하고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합니다. 이. 소화 건강 개선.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삼. 피부 건강. 비타민 C와 E가 풍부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 체중 관리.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 식사 시 단호박을 포함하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심혈관 건강. 단호박에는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육. 항산화 작용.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 에너지 공급. 탄수화물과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팔. 심리적 안정. 단호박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호박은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 수 있는 재료로 잘 어울리는 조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닭가슴살, 두부, 계란 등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닭가슴살. 단호박의 달콤함과 잘 어울리며 단백질을 보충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합니다. 단호박과 두부의 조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단호박과 계란을 함께 요리하면 영양가가 풍부한 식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단호박과 계란을 넣은 오믈렛은 맛있고 건강한 조합입니다. 이. 채소. 단호박과 시금치를 함께 조리하면 비타민 A, C, 식이섬유가 풍부한 영양가 높은 식사가 됩니다. 브로콜리와 단호박을 함께 찌거나 볶아 먹으면 맛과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당근과 단호박을 함께 조리하면 색감도 좋고 비타민 A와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삼. 통곡물. 단호박과 현미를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밥상을 차릴 수 있습니다. 퀴노아와 단호박을 함께 조리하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영양 가득한 식사가 됩니다. 사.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와 단호박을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또한 단호박과 같이 섭취하면 건강한 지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오. 허브와 향신료. 단호박의 단맛과 계피의 향이 잘 어울립니다. 단호박과 계피를 함께 사용하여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강과 단호박을 함께 사용하면 소화에 도움을 주고 맛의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타임, 로즈마리, 바질 등의 허브류는 단호박과 잘 어울리며 향을 더해줍니다. 육. 저지방 유제품. 단호박과 그릭 요거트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칼슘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호박 퓨레와 그릭 요거트를 혼합한 디저트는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단호박과 저지방 치즈를 함께 사용하여 샐러드나 스프에 추가하면 영양가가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단호박의 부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 알레르기 반응. 드물게 단호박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에는 가려움증, 발진, 복통 등이 포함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이. 소화 문제. 식이섬유가 많은 단호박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 불량, 가스 생성, 복부 팽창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신장 질환. 단호박은 칼륨이 풍부하므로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하여야 하며 이러한 경우 단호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사. 혈당 관리. 단호박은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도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체로 단호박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이지만 부작용 등을 염두에 두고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